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JENIA 차량용 전기면도기로 언제 어디서든 깔끔하게 12V 전원과 편리한 걸이용 후크로 더욱 실용적이에요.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까지 더했답니다. 지금 바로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남성분들을 위한 EQ-231K 전기 면도기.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충전 방식으로 완벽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생활 방수 기능에 세련된 블루블랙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국산 차량용 전기 면도기로 상쾌한 아침을 12V 시거잭으로 간편하게 충전하여 차 안, 여행, 차박, 출퇴근 시에도 깔끔함을 유지하세요. 2만원대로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국산 JENIA 차량용 면도기로 깔끔한 시작을 25% 할인된 가격으로 21,400원에 만나보세요. 차박, 여행 시에도 12V 시거잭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1위입니다. 오시요마켓 그린애플 화이트 휴대용 전기면도기로 상쾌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9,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언제 어디서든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간편한 USB 충전으로 차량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산뜻한 하루를 선물합니다.